폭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레오나를 top으로 가서 bruiser로 쓰는 메타인데, 롤 대다수 유저들이 아시다시피 레오나는 서포터로 출시된 챔프지만 생각외로 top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챔프입니다. 그 이유로 top 레오나의 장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, 첫 번째, 현재 롤판은 신파자 of legend라고 불릴 만큼 신파자를 가는 챔프가 굉장히 많은데, 이 레오나도 마찬가지로 top laner로 쓰게 될 경우 신파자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챔프 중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레오나는 E 스킬로 들어가서 평타를 치고 Q로 기절시킨 후 다시 평타를 통한 딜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신파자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, 그 후에 탱템을 올리게 되면 신파자로 피흡을 계속하면서 탱으로 버티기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흡사 안 죽는 불사신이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레오나 같은 경우는 서포 챔프지만 맞다이 능력이 굉장히 강해서 초반부터 강하게 적을 압박할 수 있고, 궁이나 E 스킬로 인한 갱홍도 굉장히 뛰어나고 라이너에게 중요한 라인 클리어까지 W로 인해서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롤 천재라고 불리는 에디님도 챌린저 큐에서 탑 레오나를 자주 사용하셔서 게임을 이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이 탑 레오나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top에 사미라를 갖고 왔네. 나도 뉴메타 좋아하긴 하는데 저건 진짜 예상 못했는데? 근데 저 정도면 패기 쉽겠다. 가고해라 친구야. 지금 많이 까불어도 삼 렙 되면 넌 계속 따인다. 오케이, 나쁘지 않은 딜교. 그러면 다음 턴에 킬인데? 죽어. 너무 까불었지. 미안하면 그런 픽 갖고 오면 안 됐지. 자, 일단 라인 자체는 괜찮으니까 막타만 먹으면서 라인을 최대한 땡기면서 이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만 주면은 반피 이상 뺄 수 있는데 레오나의 강함을 알고 뒤로 이제 빼네. 그렇지, 지금이다. 빠지면 킬각 아닌가? 진짜 말도 안 되겠는데? 이거 뭐지? 버그인가? 아직 신파자 뽑지도 않는데 이 정도면은 기본 성능이 너무 좋다는 건데? 자, 지옥에 다시 어서오고. 미니언 웨이브 많아가지고 살짝 위험했다. 난 준비됐어. 어이, 막대기 믿고 있었다구. 와, 데미지 진짜 말도 안 돼. 근데 우리 팀 왜 다 죽고 있는 거지? 이거 탑 레오나로 캐리 가능할까? 깔끔하게 도전 갑니다.
안 気持ち?
그래도 이건 밀었으니까 지금부터 합류해서 내가 이득 본다. 나만 따라라. 일단 잡았어. 여기서 이거까지 완벽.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. 자, 그리고 이 탑 레오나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신파자를 뽑고, 두 번째 템으로 얼심을 뽑아주신 다음에 세 번째는 가고일이나 스테락을 두르셔가지고 조금 더 탱킹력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추가적인 탱템 위주로 하나씩 올려가지고 이 레오나를 극한의 탱커로 만들어주시면 돼요. 어차피 딜 같은 경우에는 신파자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잘 나오니까 템을 이렇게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 빨리 합류해야 돼. 일단 하나 스틸 당했고, 어우, 너무 끌어들임 좋았고, 이건 잡아야 돼 무조건. 살짝 망했는데 최대한 버텨. 오케이. 와, 리얼 미쳤다 이번 거. 진짜 탱커의 본분을 다 해줬어. 씨씨 넣을 거 넣어주고 앞에서 몸빵까지 완벽. 아이고, 채가 안다 채가 안 달아. 이러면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빨리 가서 먹어보자. 역전각 나왔어. 와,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? 이게 어떻게 탱커 딜이야? 우리 하나부터 잘라. 그렇지. 어차피 얘한테는 피가 안 다니까 끝까지 따라가. 야, 이거 좀비인데? 이게 맞는 건가? 이러면 장로까지 먹을 수 있겠다. 그 전에 여기서 낚시를 하자. 무조건 온다 이거. 수고하시고 잘 가고. 너네는 장로 먹어. 내가 여기서 막을게.
아우, 월도 단단한 거 봐. 일단 그래도 이겼어. 자, 추격해. 다 죽여, 다 죽여. 야, 이거 잡자. 아이고, 잘 가요.